네, 안녕하세요. 장수개미입니다. 어제 굉장히 흥미로운 기사가 블룸버그를 통해서 보도가 되었는데요. 아마 형들도 이거 보셨을 거예요. 제약바이오텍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라면 다 보셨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 기사는 다름이 아니라 영국 제약사인 아스트라제네카가 미국의 길리어드 사이언스에 대해 인수를 타진했다는 거죠. 아직까지 구체적인 인수합병에 대한 조건을 제시하지 않은 상태라고 보도가 나온 상황이지만, 작년 BMS의 셀진 인수건 뒤로 2020년에 쏘아 올리는 역사상 가장 큰 제약사 인수합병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와, 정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긴 했는데, 제약바이오텍의 투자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이 많고 저도 굉장히 흥미로운 사건이라고 보고 주변 분들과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이 남의 회사 일이라서 그런지 아스트라제네카의 예전 상황에 대해서 많이들 떠올리시더라고요. 아마 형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예전에 아스트라제네카에서 넥시움이라는 약이 있었는데, 넥시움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사실은 이 말 다 한 겁니다. 그래서 간단히 아스트라제네카가 지금 어떤 상황이고 길리어드를 인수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제약바이오텍에 투자를 하니까 이 투자하는 우리들이 어떤 투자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방금 전 제가 넥시움이라는 예전에 아스트라제네카 PPI 제제 소화용제인데요. 그 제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주변 분들에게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아스트라제네카 직원이 아닌 이상에야 최근에 보면은 포시가나 볼란타나 이런 얘기를 하지만 넥시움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거든요. 사실 그렇게 보면 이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이 매출 구조에 대해서 사실 업데이트가 전혀 안 돼 있는 겁니다. 그럴 수도 있죠. 아스트라제네카가 남의 회사고, 그리고 그 회사의 매출 구조가 어떻게 변하는지는 투자를 하지 않는 이상에는 특별하게 관심을 두지 않으니까요. 자, 그런데 보시면 이 아스트라제네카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지금 한 장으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보시면 2020년 1Q 기준으로 보면 아스트라제네카의 매출이 약 17% 이상 성장하면서 굉장히 고속 성장으로 다시 turnaround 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밑에 보시면 2015년부터 시작을 해서 2018년까지 보시면 아스트라제네카가 소위 우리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좀 많이 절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자, 2018년을 지나고 2019년을 들어가면서부터 굉장히 빠르게 다시 성장 추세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보시면 자, 새로운 약으로 가지고 1 billion 이상 드라이브를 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스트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2015년 이후 지속적인 매출 구조가 개편이 되고 2019년부터 완전히 turnaround 해갖고 어떻게 보면은 항암제 회사로의 turnaround가 성공적으로 진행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방금 전 아스트라제네카가 굉장히 빠르게 매출 구조를 변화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매출에서 이미 아스트라제네카는 항암제 관련 비중이 40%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아스트라제네카에서 여기 잘 정리를 해놨는데 이 lung cancer의 이 타그리소, 이 3세대 EGFR 변이에 쓰는 TKI 제제죠. 그리고 임핀지, anti PD-1, anti PD-L1이 굉장히 핫한데 IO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미국 머크랑 콜라보하고 있는 린파자 PARP 치료제인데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올라파립이죠. 그리고 정말로 기대하고 있는 엔허투까지, 이건 다이치 산쿄에서 업어온 약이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혈액암에서는 CLL, 그러니까 만성 림프모구성 leukemia에 쓰고 있는 백혈병에 쓰는 칼킨스까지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방금 전에 말씀드린 아스트라제네카의 대표적인 항암제에 여기 왼쪽 밑에 보시면 박스를 보시면 이 phase 1, 2 단계에 있는 아스트라제네카의 신약 후보 물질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molecular가 다를 뿐만 아니라 타겟하고 있는 작용 기전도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스트라제네카는 초기 파이프라인에 있어서도 항암제에 굉장히 유망한 물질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 알 수가 있죠. 자, 오른쪽 보시면 이미 나와 있는, 이미 시중에 마케트된 약도 사실 아스트라제네카에서 이 제품의 life cycle을 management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indication을 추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드린 엔허투, 이 엔허투가 굉장히 중요한 약인데 이 엔허투는 허셉틴의 ADC 치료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아마 형들도 이 제약 바이오텍에 관심 있으시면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미 이게 성공적으로 시장에 진입한 상황이고요. 이 엔허투 같은 경우에는 다이치 산쿄에서 개발했던 것을 아스트라제네카가 본격적으로 도입한 약인데, 이 약을 가져오기 위해서 아스트라제네카가 총 7조 8천억 정도 투자를 했고요. 형들도 아시는 것처럼 이게 milestone 계약이기 때문에 milestone 계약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네, 계약금이죠. Upfront fee를 어느 정도 받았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계약금으로 아스트라제네카가 1조 5천억이나 들어서 들여온 약이 엔허투다. 그러니까 굉장히 크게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장 조사 기관인 Evaluate Pharma에서도 2020년에 미국에서 승인될 약 중에서 굉장히 크게 히트칠 약으로 보고 있고 2024년에 한 24억 달러 정도의 매출을 올릴 거다라고 estimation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록사두스타트, 우리가 잘 모르는 약인데 이 신장병 관련해서 Anemia, 즉 빈혈이 생겼을 때 쓰는 치료제인데 이 약도 한 15억 달러 정도 매출을 올릴 수 있다라고 기대하고 있으니까 사실 아스트라제네카 입장에서는 항암제뿐만 아니라 이 젠메드 약도 굉장히 기대할 약이 있고 잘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런 상황에서 길리어드 사이언스까지 인수하겠다고 하는 거는 굉장히 놀랄만한 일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잘 되는 상황에서 아스트라제네카가 길리어드 사이언스를 인수한다, 이런 인수 타진했다 라는 기사가 터지니까 굉장히 의아하면서도 놀랍죠. 그런데 그러면 왜 아스트라제네카가 길리어드 사이언스를 인수한다라고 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제약바이오 투자자가 한 번씩들 자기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요. 왜냐? 이런 생각의 지평, 그리고 생각의 범위를 넓힘으로써 이 제약바이오텍에 대해서 투자 아이디어도 얻고 투자 성공률도 굉장히 높일 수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자, 아스트라제네카가 길리어드한테 뽑아내려고 하는 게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스트라제네카는 현재 이 고형암 치료제들은 몇 가지가 있지만 이 혈액암 치료제가 칼킨스 빼고 사실 부실한 형편이죠. 그런데 길리어드 사이언스를 인수하게 되면 일거에 이 셀 테라피를 포함해서 혈액암 시장에 공략 준비가 맞춰집니다. 자, 두 번째로 이 항암제 이외에 길리어드가 굉장히 강한 분야가 형들도 아시다시피 antiviral이 굉장히 강하죠. 그리고 필고티닙을 필두로 해서 inflammatory 질환도 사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스트라제네카가 가지고 있지 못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려고 하는 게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추측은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전 영상에서도 이 길리어드 사이언스에 대해서 분석한 영상이 있는데 거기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길리어드는 기본적으로 이 viral disease에 대해서 굉장히 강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죠. 그러니까 뭐 에이즈나 뭐 B형 간염, C형 간염 치료제에 대해서 굉장히 그런 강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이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 이 렘데시비르죠. 이 렘데시비르 같은 경우에는 이 COVID-19 치료제로서 지금 FDA 긴급 승인이 나서 이 사용을 하게 되고 있는데, 사실은 이 렘데시비르가 이 매출 추정이 고무줄처럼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일본에 이 렘데시비르는 그렇다 치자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를 핵심으로 보지 말자라고 한 거죠. 자, 두 번째는 길리어드 핵심 카우가 지금 뭔가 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저번 영상을 보셨겠지만 아셨겠지만 이 빅타비가 사실 지금 길리어드를 멱살 캐리하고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HIV 시장에서 지금 거의 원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약을 사실 아스트라제네카 입장에서도 얻으면 나쁠 이유는 전혀 없겠죠. 그러니까 강력한 캐시 카우 하나가 더 추가되는 겁니다.
네, 다음으로 inflammatory disease인데요. 사실 inflammatory disease는 아스트라제네카도 사실 가지고 있지 못한 그런 영역이기 때문에 관심이 있을 만합니다. 자, 대표적인 약으로 필고티닙이 있는데, 필고티닙 같은 경우에 형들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경쟁품으로는 올루미언트나 뭐 화이자의 젤란즈나 그다음에 에브비의 린보크나 이런 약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시장에 출시했을 때는 이 TNF 알파를 잘 아시죠? TNF 알파와 직접적으로 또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매출 추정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JAK 시리즈에서도 필고티닙이 어느 정도 경쟁력을 가지고 매출이 나올지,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올지가 사실은 아직 미지수이기 때문에 마케팅력이 굉장히 많이 좌우될 거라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약이 쓸 수 있는 질환은 보시면 류마티스 관절염, 그리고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 그런 등에 쓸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아스트라제네카가 길리어드 사이언스를 인수했을 때 여기 밑에 보시면 뭐 초기 파이프라인이지만 inflammatory disease 관련해 갖고 이 갈라파고스와 협업하고 있는 이 초기 파이프라인을 보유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fibrotic disease가 있는데 사실은 이 selonsertib이나 이런 여러 가지 약들이 있는데 이런 약들에 대해서 사실 기대치는 조금 접어야 되지 않을까, 임상에 대해서 많이 실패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가중치를 적게 둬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구태여 아스트라제네카가 길리어드 사이언스를 인수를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이 조금 들 수가 있는데 이 다음 장을 보시면 조금 생각이 변할 수가 있고, 아, 저도 다음 장을 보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함께 볼게요. 자, 드디어 이게 어떤 거냐, 이 oncology 파이프라인인데요. 자, 길리어드가 지금 이 혈액암에서 카이트 파마를 인수한 상황에서 cell therapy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만약에 아스트라제네카가 길리어드 사이언스를 인수하면 고형암은 강하지만 혈액암이 좀 부족한 상황에서 길리어드를 인수했을 시 일거에 이 cell therapy로의 진입이 가능하고 이 혈액암 시장으로 진입이 가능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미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이 혈액암 약들은 이 임상 단계가 다 후기 단계에 있기 때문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시장 진입이 가능하다. 당장 올해 내년에 진입할 약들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스트라제네카도 굉장히 좋게 볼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보시면 oral PD-L1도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 우리가 지금 굉장히 요새 핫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이중항체도 물론 초기 단계지만 파이프라인으로 확충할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형들 여기까지 정말 간단하게 아스트라제네카의 길리어드사이언스 인수 타진 기사를 보고 생각해 본 바고요. 이번 이슈에 대해서 생각해 볼 거리가 어떤 게 있을까 해서 간략하게 적어봤어요. 자, 보면 이 다시 한번 항암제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이 다국적 사이 니즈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항암제는 고형암과 혈액암이 있는데 이 혈액암과 고형암 모두 다 잘하는 회사가 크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스트라제네카가 길리어드 사이언스를 인수하면 굉장히 항암제에서 아주 강한 회사로 돌변할 수가 있다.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확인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최근에 이 Fed의 액션을 보면 어떤 게 있냐면 Fed가 굉장히 좀 빠른 속도로 자산 규모를 늘리고 있잖아요. 자, 안 그래도 다국적 빅팜들은 내부 유보 자금이 많은데 사실 이 Fed의 자산 증가, 그러니까 돈 풀기가 이 빅팜의 날개를 달아주고 있는 격이고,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빅팜이 원하는 만큼의 자본 조달의 기회가 이번에 열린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한 그리고 아주 큰 인수합병의 이슈들이 2020년 말부터 생겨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로는 그러면 어떤 약들, 어떤 질환, 어떤 파이프라인을 확충하려고 할까라고 했을 때 역시나 antibody drug conjugate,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슈고, 두 번째는 cell therapy, 이것도 다국적 제약회사들이 가지고 싶어하는 혈액암의 파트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rare disease 위주의 그런 질환들을 가지고 싶어 하지 않나, 그런 트렌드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나라에 있는 바이오텍뿐만 아니라 외국에 있는, 미국에 있는 바이오텍도 봤을 때 mega cap이 아니라 이 large cap 사이즈, 그러니까 10조, 20조 대 이런 회사들로 한번 타겟을 조금 압축해서 인수합병이 될 만한 기업을 찾아보면 좋은 기회를 한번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형들 어쨌든 간에 이 제약 바이오텍에서 기회가 오고 있는 것만은 분명하고요. 제약 바이오텍은 공부를 하면 할수록, 그리고 어떤 시장에 대한 감각이 있으면 있을수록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여기 형들 제가 이렇게 써놨잖아요. 제약 바이오 형들 이제 슬슬 좀 공부를 해보시면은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장수해요.